안녕하세요. 마음을 분석하는 남자 마음분석가 선생 에녹입니다. 여기는 중국 산동성 칭다오입니다. 자, 오늘 이번 시간은 아, 말씀 충전소, 예, 말씀 충전소 시간인데요. 아, 오늘 제목은 누가 죄인인가? 예, 누가 죄인인가? 이거 뭐 뮤지컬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? 누가 죄인인가? 누가 죄인인가? 자, 누가 죄인일까요? 바로 당신. 아, 여러분 죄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죄가 없다고요? 정말요? 음, 성경에는 뭐 원죄와 자범죄 이렇게 아, 죄가 있다. 죄는 두 가지가 이렇게 있다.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근데 어, 사실 우리가 피부로 와 닿기에는, 마음에, 마음으로 와 닿기에는 뭐 원죄? 자범죄? 그래, 뭐 그런 죄가 뭐 있을 수도 있겠지 뭐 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음, 지금 감옥에 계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리고 또 감옥 밖에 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, 어, 아홉 시 뉴스를 보고 한국의 그런 뉴스들을 쫙 보면, 그리고 또 이 법조계에 계신 분들, 또 이런 행태라든가 또 행실이라든가 이런 모습들을 쫙 보면, 아, 돈이 법이다, 권력이 법이다, 힘이 법이다, 뭐 이런 것들이 뭐, 어, 뭐 유전 무죄, 무전 유죄, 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, 그러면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, 그리고 또, 어, 그, 뭐, 사, 범죄 사실 규명인가요? 뭐 해가지고 억울한, 억울하게 옥살이한 사람들이 지금 다시 어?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뭐 허위 자백을 이렇게 강요받아서, 응? 자, 그런 걸 보면요, 정말 누가 죄인인지 모르겠어요. 정말 안경을 벗고 정말 뚫어지게 쳐다봐야 알 수 있을지. 근데 여러분, 아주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요, 이 세상엔요 정말 두 가지 죄인이 있더라고요. 원죄, 자범죄가 아니라 이 세상에는 들킨 죄인과 들키지 않은 죄인이 있더라고요. 글쎄, 들킨 죄인은 어쩌면 재수 없어서 그 고통을 받고 있는 거고, 또 어떤 들키지 않은 죄인은 저 깊이 숨어서 또, 또는 정말 태연하게 존경을 받으면서 또 인정을 받으면서 그렇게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. 무섭지 않습니까? 들킨 죄인과 들키지 않은 죄인. 제발 이 법이 온전해져서, 응? 이 들키지, 들킨 죄인과 들키지 않은 죄인의 이 구분을 좀 명확하게 확실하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억울한 사람, 답답한 사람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말이죠. 자, 오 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. 말씀 충전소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